여러분, 이거 정말 큰일 났습니다. 방금 전 업비트와 빗썸에서 동시에 발표된 충격적인 소식, 스트라이크 코인이 팔월 이십일일 오후 세 시를 기점으로 완전 상장 폐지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자산이 위험에 노출되어 있을 수 있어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반드시 대응하셔야 합니다. 절대 다른 곳 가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스트라이크는 탈중앙화 금융, DeFi, 프로토콜 기반의 DeFi 코인으로 사용자들이 디지털 자산을 예치하거나 차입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총 공급량은 약 육백오십사만 개이며 커뮤니티 중심의 거버넌스 구조를 특징으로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프로젝트가 왜 갑자기 상장 폐지되는 걸까요? 칠월 사일 오후 네 시부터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된 후 약 이 주간의 소명 기간을 거쳤지만 결국 충분한 해명을 하지 못했습니다. 업비트와 빗썸 측에서는 공시 미흡, 투자자 보호 조치 부족, 프로젝트 실자회성 의문, 거래소 소통 부족 등을 주요 사유라고 말했습니다. 가장 치명적인 문제는 중요 공시 내용의 미흡함이었습니다. 투자자들이 제대로 된 정보를 받지 못했다는 거죠. 거기에 프로젝트의 실제 지속 가능성에 대한 의문과 거래소와의 소통 단절까지 겹치면서 신뢰도가 바닥으로 떨어진 상황이었어요. 재미있게도 거래 유의 종목 지정 이후 스트라이크는 급등했습니다. 칠월 십오일 기준으로 빗썸에서 오십이 점 육오 퍼센트, 업비트에서 이십삼 점 팔육 퍼센트 상승했어요. 이른바 유의빔 현상인데 상장 폐지 직전 일부 세력의 시세 조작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크게 수급 넣어서 상승빔을 만들고 터는 전형적인 수법 중의 하나입니다. 더 큰 문제는 스트라이크 거래의 약 구십구 퍼센트가 업비트에서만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시장 건전성에 심각한 우려를 불러일으키는 지표로 정상적인 시장 형성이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지선은 삼 달러 구십구 센트, 저항선은 오 달러 구십일 센트, 칠 달러 이십사 센트, 구 달러 사십육 센트 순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약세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인코덱스는 단기적으로 오 점 팔 이 달러, 일 개월 내 칠 점 일팔 달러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코인데타플로는 전반적으로 약세 sentiment를 보이며 기술지표 삼십삼 개 중 매수 신호는 단 일 건뿐이에요. 반면 코인피디아는 매우 낙관적 전망을 내놨지만 근거가 불분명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팔월 이십일일 오후 세 시 전까지 반드시 출금 조치를 완료하는 것입니다. 소액이라도 거래소에 방치하면 안 됩니다. 하드웨어 지갑이나 메타마스크 같은 비수탁 지갑으로 즉시 이동하세요. 상장되어 있는 타 거래소로 옮겨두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해외 거래소나 탈중앙화 거래소, 디엑스처에서 아직 스트라이크를 지원하는 곳이 있는지 확인해봐야 합니다. 복수 경로로 분산 출금을 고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한 곳에 의존하지 말고 위험을 분산시키는 게 중요해요. 과거 유사 사례를 보면 상장 폐지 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급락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유동성, 저변동성 토큰들은 특히 더 위험해요. 앞으로는 분산 투자, 지속적인 뉴스 모니터링, 기준 이하, 프로젝트 피하기 등의 전략이 필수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번 스트라이크 사태가 국내 암호화폐 시장에 꽤 큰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것 같습니다. 앞으로 거래소들이 상장 심사를 더욱 까다롭게 할 가능성이 높고 투자자들도 더 신중해질 거라고 봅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결국 정말 실력 있는 프로젝트들만 살아남게 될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는 시장에 부정적 영향을 주겠지만 장기적으로는 더 건강한 생태계 조성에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안정적인 코인 시장을 만들어가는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 보유하고 계신 스트라이크 출금부터 서둘러 처리하시고 앞으로 투자할 때는 프로젝트의 투명성과 거래소와의 소통 여부를 꼭 확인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궁금하신 alt들 적어주세요. 많이 달린 알트코인 위주로 영상 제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